핫뉴스 댓글 총집결지. 티비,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러시아 디폴트 임박 삼월 십육일 선언할 가능성 크다고 하는데요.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소개하겠습니다.
러시아는 미국 손바닥 위에 있구만. 러시아 디폴트 선언하는 날. 주가는 급등 시작. 국제사회 왕따국의 디폴트라 러시아 이십 년 후진 기어 넣었구만. 양키와 이유의 큰 그림이었네. 짜장은 당연히 알아서 쫄 테고 우크라이나 특별 가입됐고 나토 가입까지 되면 러시아 혼 뺀 거네. 러시아는 이번 전쟁으로 잃는 것이 얻는 것보다 훨씬 많아질 텐데. 러시아는 금 모으기 한다고 달라질까? 푸틴의 로망이 끝이 나야지. 와, 이십일 세기는 정말 총칼 전쟁보다 경제로 틀어막아버리면 나라가 망하는구나. 이 상황에 중국 인간들 러시아 제품 사준다고 난리들 이라니 참으로 놀랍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계를 이 지경 만든 것들이 정말 세계악이다. 중국과 러시아, 북한은 전 세계가 멀리 해야 한다. 국내 기생 빨갱이도 함께. 이래서 전쟁에는 자고로 승자는 없다는 이야기가 나온 것. 디폴트면 국가 부도인 것이고 경제는 바닥 찍는 거고 우크라이나는 서방 지원이라도 받겠지만 러시아는 스스로 일어서려면 삼십 년은 더 걸리지 않겠나? 명분 없는 전쟁 역사적으로 독재자가 늙어갈 때 오판이 가장 많았다는 건 사실 푸틴을 재선시킨 러시아 국민들이 무한 책임을 지겠구나. 환율 하락은 칠십 퍼센트지만 수입할 때 지불해야 되는 돈은 세 배 이상임. 백 원이 삼십 원 가치밖에 안 되니 다시 백 원 가치로 맞춰주려면 삼백삼십 원은 줘야 됨. 이거 버틸 수 있음? 이미 루블화로 갚는다고 배짱이던데? 사실상 디폴트 선언이나 다를 바 없는 거지. 최대한 버텨보려 하겠지만 답이 없을 거다. 러시아는 우리나라의 우호적이었지. 중국과 달리 북쪽하고 거리도 두고 첨단 무기 줘서 우리 국방 강화 도움 주고 한국 제품 좋아하고 한국인 좋아하고. 반면 우크라이나는 아이씨비엠이니 핵기술이니 고기술 군사 정부 북쪽에 넘겼지? 북쪽 비대칭 전력 강화 원인. 우크라이나가 많이 일조했지. 전쟁 시 군사력도 중요하지만 경제력이 더 중요함. 미사일 한 방이 수억인데 돈이 어딨음? 중국이 한국 쳐도 한국도 돈이 많음. 중국도 각오해야 됨. 전쟁 시 군대 분대원 데리고 중국 본토 가서 중국인들 다 죽일 테니 중국은 조용히 쉬라라. 미국이 완전 무결한 나라는 아니지만 중국, 러시아에 비하면 진짜 신사적인 나라지. 폭격기 한번 출동 안 시키고 금융, 경제 제재만으로 거대한 나라를 굴복시킴. 이런 걸 보면 중국에서 무역흑자 좀 빨자고 친중하자는 세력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알 수 있다.
그동안 미국이 뭐라 해도 중국 꿈쩍 않기에 중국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미국이 서방 국가들과 힘합쳐 경제 제재 세게 하니깐 공산권 대장 국가가 부도나게 생겼네. 이번에 중국도 느끼는 게 많을 거다. 대만 침공하면 중국은 지들끼리 사고팔며 살게 될 거다. 대만은 자유를 얻겠구나. 고마워요. 미국 고마워요. 바이든. 미국이 왜 무서운지 확연히 드러나네. 세계 이 위 강대국 러시아? 미국이 보는 관점 아래 세계 이 위는 없을 듯 세계 경제를 미국이 쥐락펴락하는데 무슨 러시아가 미국의 핵 쏘면 격추당하면서 러시아 사라진다. 지구상 초강대국 미국 민주주의 국가인 걸 감사히 여기고 저런 미국과 동맹인 것을 감사히 여겨야 한다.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